안녕하세요. 강남다육입니다. 오늘도 보람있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강남댁 오늘 열심히 업데이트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 저녁에 인사를 드리면서 자, 오늘 한상 차림 준비해봤고요. 마음에 드시나 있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진토백이 가을 분갈이 할 때 사용할 수 있죠. 우리 진토백이 요즘 이제 하나둘씩 수, 주문량이 늘어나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 주문 많이 해주시길 바라면서요. 저희는 우체국 택배로 보내고 있고요. 식물은 분체 배송 보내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볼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번 페나 되겠습니다. 빨갛게 익어가고 있죠. 페나는 육천 원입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으로 와서 모네모네 되겠습니다. 모네모네가 라인을 예쁘게 들고 있거든요. 붉은 라인 예뻐요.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고요. 가격 좋습니다. 팔천 원 되겠습니다.
네, 뒷면으로 해서 붉게 물이 드는 모네모네 동그란 입장도 귀엽죠? 그리고 넘어갑니다.
블루코스로 나왔습니다. 블루코스가 ip장 끝이 살랭이 있는 것이 아이의 매력입니다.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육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와서 사비아나 되겠습니다. 사비아나도 연분홍빛으로 썸 타고 있습니다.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고요. 가격 좋아요. 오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짱짱하게 얼굴이 다져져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요.
이 아이 역시 언제나 인기쟁이죠. 이름은 화이트팜입니다. 화이트팜이 옆 밑에서 아가야가 쫑쫑 나오고 있는데 예뻐요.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예, 라인이 분홍빛으로 들고 있는 이름은 매직입니다. 매직 사바나예요. 예쁘죠? 분홍 라인. 이 아이는 만원이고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호리잔 넘어갈게요. 호리잔 칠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분홍빛 바디가 살짝 보입니다. 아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칠천 원입니다.
네, 이렇게 나란히 오늘 생얼들로 해서 약간 외도로 오늘 첫 스타트 해보면서요.
음, 음.
넘어갑니다.
자, 이 아이는 레티지아 철화입니다. 레티지아 철화가 아직 물이 조금 덜 드는데 이제 가을이니까 곧 물이 들 것 같습니다. 그 생얼과 철화가 아주 조화롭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옆으로 와서 이 아이 이름은 나나캔 되겠습니다. 나나캔이 아주 잘 다져졌습니다. 잎장을 만져보면 짱짱하고 통통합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아, 이 아이도 자구가 많이 있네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혼종 팅커벨입니다. 혼종 팅커벨 다 삼도 군생이군요. 목도 약간 흰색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이 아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네, 핑크색으로 물이 들죠.
언제나 인기쟁이 멀로 이도 군생이 되겠습니다. 멀로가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데 얼굴 하나짜리도 많은데 요렇게 이도 군생은 예쁘죠. 이 아이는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가격 좋네요. 아리엘을 넣어왔습니다. 아리엘 팔천 원이고요. 이 아이도 약간 오렌지 연분홍빛 같이 머금고 있는 아이죠. 십사 센티미터 팔천 원입니다.
네, 작은 사이즈 아닌 아리엘 깔끔한 쌩얼이고요.
헤이라로 넘어왔습니다. 헤이라 이두군생 헤이라 칠천 원이고요. 십일 점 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고요. 여기 빨간 꼬치점을 찍는 헤리, 헤이라라고 합니다.
제이도 글로우 되겠습니다. 제이도 글로우가 사도 군생인데 이거 다박하게 오마 있는 것이 아유 예쁘네요. 이 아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만 원입니다. 골든 윈입니다. 골든색으로 들면서 가운데 속살이 젤리처럼 되는 아이죠. 이 아이 역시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아이입니다. 언제나 인기쟁이입니다. 십삼 점 오 센티미터 가격 좋습니다. 만 원입니다. 벨라지오로 넘어왔습니다. 벨라지오 에어민 속에 벨라지오인데 예뻐요. 이 아이가 생얼과 철화가 조화롭게 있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가 몇 센티미터 보니까 거의 삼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데 이십칠 점 오 센티미터 만 이천 원입니다.
네, 뒷면으로 해서 철화도 잘 엮여 있고 군데군데 쌩얼도 잘 보이고요. 이 친구 가격 정말 좋네요.
빅레드 철화입니다. 빅레드 철화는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조금 큰 사이즈가 부담된다면 요 작은 사이즈를 한번 키워보세요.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요 생얼 포인트입니다. 오우, 좋아요. 이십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크림로즈 되겠습니다. 크림로즈가 우리 집에서 한참 동안 다져지고 다져지고 아주 예쁘게 크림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짱짱하죠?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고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크림로즈 외주는 많아도 이런 군생 잘 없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연보라빛으로 물들어가는 어구핑크 되겠습니다. 어구핑크가 이렇게 밤 많은 아이는 별로 없습니다. 보통 삼, 사도가 나오는데 제가 밤 많은 아이를 골라서 가져놨습니다. 가격 만 사천 원이고 사이즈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천대종성 철화가 되겠습니다. 롤롤 됩니다. 수행이 아주 참신하게 조신하게 있죠. 이 아이는 좋아요. 만 육천 원입니다. 십구 센티미터, 거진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네, 좀 더 노란색으로 물들면 정말 이쁘겠죠. 그리고 수영도 여기 중대중대 쌩얼이 있으면서 수영도 예쁜 친구네요. 그리고 넘어가서 제이드 스타금이네요.
제이스타금 이 아이 예쁘죠? 돌기가 도드라진 게 토트 모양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큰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이 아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어, 여기가 뭐냐 하면 알멜리철화 되겠습니다. 알멜리철화 이름 예쁘죠? 알멜리철화 사이즈가 몇 센티인지 한번 살짝 살펴볼까요? 이십삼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네, 보라색으로 물이 들면서 이쪽에는 생얼, 이쪽에는 철화가 뭐 이렇게 조화롭게 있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 이 친구 철화네요.
라자가 철화 되겠습니다. 라자가는 언제든지 예쁘죠. 롤롤이 연분홍빛 이렇게 썸을 타는 친구입니다. 이 아이는 몇 센티미터 보면 이십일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론단이로 가볼게요. 론단이 사두군생인데 이 아이가 무거움이 살짝 있으나 물 주면 방금 피어나겠죠. 이 아이는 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다들 사이즈가 큼직큼직하게 좋네요.
언제나 인기쟁이입니다. 라자가 금입니다. 아까 라자가 생을 보셨던 라자가 금으로 넘어가고 옵니다. 사두군생이고요. 이 아이는 만 육천 원 되겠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달달한 사탕금으로 넘어가 봅니다. 색감이 복눈으로 예쁘게 잘 빠졌죠. 가격은 만 원이고요. 이 아이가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언제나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이 아이가 어, 몇 센티미터 보니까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가격 좋죠? 사이즈도 얼굴도 큼직큼직한 게 참 이쁘네요.
비치루대 넘어가겠습니다. 비치루대가 목대도 좋고요. 삼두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꽃대 같은데 살짝 꺾어주면 좋겠죠. 이 아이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크라시안 라이언, 크라시앤 라이언 되겠습니다. 군생이죠. 다복하게 밥이 많고 아주 탐스럽네요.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꼬치점은 핑크색으로 찍는 물이 드는 이쁜 친구 크라신 라이언이고요.
묵둥이를 잘 놔주지 맵이나 끔 되겠습니다. 분홍빛 썸 타는 거 한번 봐주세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가격은 만원입니다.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카시아 적금입니다. 카시아 적금 아주 탐스럽고 통통합니다. 너무나 잘 다져진 친구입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우렌시스입니다. 아우렌시스는 언제나 인기쟁이입니다. 이렇게 동그란 수형 다각하게 잘 자리 잡았네요. 가격은 만 육천 원이고요. 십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붉게 물들어가는 레드탄입니다. 삼돌군생이고 이렇게 다박하게 잘 자리 잡았네요. 빨갛게 다져진 입장 한번 보시려면 이 아이 꼭 구입해보세요. 이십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크림티 가봅니다. 크림티 이렇게 크림색으로 잘 있으면서 고얀 백분이 자리 잡고 있네요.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고요. 보자. 사이즈가 몇 센티미터니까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멀리서 봤을 때도 이 뽀얀 분이 잘 보이죠?
어머다.
그리고 벨타나 넘어가 봅니다. 벨타나 언제나 인기쟁입니다. 놀 때마다 서로 달라고 아우성인데 이 아이는 만원입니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산타마리아가 있습니다. 산타마리아 금인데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렇게 물 들어가는 거 한번 봐주세요.
약간 물거품이 있고요.
예쁘죠?
잎장이 살짝 뒤로 넘어가는 게 참 이쁘네요.
쉘링 되겠습니다. 잎장이 디스크 주문지가 오로로로한 게 예쁘죠? 이렇게 맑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가야도 하나 있네요. 아가야가 세 개군요. 살몬 되겠습니다. 살몬. 오, 통통합니다. 이 아이는 우리 집에 한참 있었어요. 저 한쪽에서 가지고 못 봤는데 이 아이 오늘 초이스 됐네요. 사이즈가 십팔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네, 가격 좋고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거의 제품 다 돼가죠.
밥졸리 금 되겠습니다. 밥졸리 금 롤롤이 잘 빠졌죠. 얼굴 하나 정도 되면 만 육천 원인데 이렇게 다 보기 군생은 오늘 이만 원에 나갑니다. 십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보시면 금도 이렇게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아이리시미터 철화 되겠습니다. 아이리시미터 철화도 우리 집에 한참 있었죠. 이렇게 잘 다져진 아이리시미터 이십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민트 색깔로 물들어 있으면서 언뜻언뜻 노란빛도 물이 드는 친구. 그리고 로만 갈게요.
한엽로망입니다. 한엽으로 예쁘게 잘 빠진 친구죠. 삼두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칠천 원 되겠습니다. 아우, 가격 너무 좋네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한엽 롱기시마 되겠습니다. 롱기시마 얼굴 하나가 왔네. 이렇게 잘 다져지면서 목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그리고 넘어갑니다.
헤라로 넘어가 봅니다. 언제나 연분홍빛 바디를 자랑하면서 예쁘죠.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요. 십칠 센티미터인데 삼두 군생입니다. 세데베리아로 살살살 넘어가 볼게요. 세데베리아 군생인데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이 아이 역시 한참 있었죠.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백 년 되겠습니다. 백 년. 뽀얀 백분을 자랑하고 있네요. 가격은 이만 원이고요. 사이즈가 몇 센티미터 보니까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잎장이 시원시원하게 뻗어 있고 뽀얀 분 잘 올라와 있습니다.
파나멜라 되겠습니다. 파나멜라 요렇게 동그란 수형이 예쁩니다. 요런 아이 정말 이쁘죠. 이 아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네, 오두군생이고요.
피치캔디입니다. 피치캔디 역시 썸을 타면서 뽀얀 백분을 살짝 머금고 있네요. 십칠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좀 더 물이 들면 이쁘겠죠. 빨, 빨간 이 라인 탈 때 이쁘고요.
티엠입니다. 티엠 한참 있던 친구인데 이 아이가 삼만 원짜리 오늘 가격 착하게 이만 원을 판매를 하겠습니다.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십이 센티미터고요. 자구도 있으면서 쫙 짱짱하게 다져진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줄리아 철화 되겠습니다. 줄리아 철화가 예쁘더라고요. 요 연분홍빛 바다를 타면서 오렌지빛을 물들면 정말 환상입니다. 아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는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스파이시 되겠습니다. 스파이시 삼 도 군생인데 이 손도끼가 예술이더라고요. 아주 뽀짝하게 쓰면서 오렌지빛으로 물든 아이입니다. 스파이시 만 육천 원이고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위로 올라와서 피스타치오로 넘어가 볼게요. 피스타치오 이 아이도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친구입니다. 피스타치오 이 아이는 이십삼 센티미터인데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네, 주황 색깔로 물이 되는 친구죠.
시크로드 검 되겠습니다. 시크로드 검 철화인데 이 아이가 시크로드 부드러운 면이 들면서 건 예쁘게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 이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 친구는 약간 살구빛으로 물이 들면서요. 자세히 보면 이 노란 금이 세로로 잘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수영이 이쁜 친구로 오늘 데리고 와봤습니다.
이거 큰 군생 아니고 데리고 나왔으면 이름은 멀로킨 되겠습니다. 그렇게 멋진 군생 한번 보셨나요? 멀로킨 군생. 이 아이가 몇 센치? 어, 자, 작아 돌아갔네요. 사이즈가 이십칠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네, 점점 보랗게 물들어가고 있는 몰로킨입니다.
완전 환상일 것 같아요. 로찌 되겠습니다. 로찌. 와이도 로찌가 오렌지 빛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파스텔 톤을 생각하는 친구이죠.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십오 센티미터인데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밥도 많은 친구고 오늘 이 친구를 마지막으로 소개해보면서요. 마무리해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녁에 인사를 드리면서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고요. 중간에 빗소리가 너무 컸습니다. 그 점 죄송하단 말씀드리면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꼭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 뵙겠습니다.